1945년 일본은 해방 이후 승전국에 의해 공중분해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승전국이 패전국이었던 일본을 분리시키는 계획이 그 지역의 토착민들에게 독립정부를 세워주는 건 아니었습니다. 일제가 점령한 지역에서 일본 군과 싸워 항복을 받아낸 건 당시 승전국들 연합군이었으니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일제 식민지였던 한반도 또한 신탁 통치로 바로 독립되지 못했죠. 심지어 대부분 지역은 일본이 점령하기 전에 식민지로 복귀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승전국의 식민지들은 다시 독립전쟁의 과정을 거쳐야 했죠. 사실 2차 대전 이후 많은 식민지를 가졌던 승전국들도 그들을 관리하는 건 힘들었죠. 영국은 그 많은 식민지를 경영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 과거 식민지 지역을 영연방 국가체제로 전환하였습니다. 반면 프랑스는 포기하지 않고 식민지를 이용하여 전쟁 이전 프랑스의 재건을 노렸지만 프랑스도 상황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이때 프랑스의 식민지인 베트남에서는 호치민을 중심으로 좌파 독립운동 세력이 베트남 민주공화국을 선포할 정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식민지에서 돈을 뜯어낼 프랑스 입장에선 눈에 가시였죠. 1946년 결국 호치민은 베트남의 독립을 위해 프랑스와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와 베트남이 열심히 싸우던 와중에 중국에서의 공산당 승리, 한반도 북쪽의 공산화로 아시아에서 거대한 공산진영이 형성되었죠. 1953년 한반도에서 볼일을 다 끝낸 중국은 호치민을 본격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다른 식민지 문제, 반전 여론, 중국의 지원으로 프랑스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 판단하였고 다른 강대국들과 짝짝꿍하여 베트남 또한 남북한처럼 분단시키는 걸 합의하였습니다. 하지만 북쪽은 호치민의 주도권을 인정하고 나머지는 미국의 지원하에 또 다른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미국은 생각합니다.
야, 이 빨갱이 새끼야!
미국은 중국을 봉쇄하고 동남아로의 공산 진영의 확대를 막고자 남한처럼 동남아의 완충지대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전쟁처럼 중국이 개입하는 걸 피하고 싶었습니다. 일명 중공군 PTSD가 생긴 거죠. 그래서 북베트남에 공군으로 폭격을 했지만 육군이 북베트남으로 진격하진 않았습니다. 결국 전쟁을 하지만 적진을 공격하지 못하는 전쟁이 시작되었죠. 호치민은 분단 합의를 반대했지만 소련, 중국 또한 합의에 참여하여 할 말을 잃었습니다. 결국 전면전이 힘들다고 판단한 호치민은 개판이었던 남베트남의 내부를 흔들기로 계획했습니다. 바로 호치민 루트를 통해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 일명 베트콩을 지원하기 시작했죠. 북베트남의 전략은 성공적이었죠. 북쪽으로 가지 못하는 미군은 남쪽에서 비정규군인 베트콩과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의 상황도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북쪽에선 한결같이 지랄하고 있었고 오랜 기간 이어져 온 미국의 원조가 점차 축소되었죠. 심지어 베트남에서 전쟁이 터지자 주한 미군이 베트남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박정희 정부의 선택은 한미 관계의 강화였습니다. 군사적으로 주한 미군의 유출을 조금이라도 막기 위해 미국에게 한국군의 파병을 먼저 요청했죠. 파병된 한국군의 현대화를 요구하면서 기존의 미국의 원조를 새로운 형태로 바꾸는 것을 성공했습니다. 심지어 사회적으로 미국 지지를 얻음으로써 불법적인 방식으로 정권을 잡은 군사정부의 이미지도 깨끗이 세탁했습니다. 베트남 전쟁으로 주한미군의 감소와 한국군의 파병으로 남한의 안보는 어느 때보다 약해졌습니다. 이때 북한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남북한의 충돌을 급증시켰죠. 북한은 직접 공군 조종사와 심리전 요원을 북베트남으로 파견하였는데 북베트남의 공군 훈련과 베트남 전선에 있는 한국군들을 납치, 선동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간접적으로는 한국군의 전투부대 파병을 막기 위해 공격적 전술로 한반도의 안보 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한국군의 전투부대 파병을 막는 것은 불과 10여 년 전 산악지대 게릴라의 실전 베테랑들을 베트콩들과 싸우게 하는 걸 막기 위함이었죠. 북한의 이러한 방해는 성공적이었습니다. 한국에게 군사 원조를 하던 미국도 한국도 더 이상의 파병은 힘들었습니다. 대통령이 바뀐 미국은 파산 직전이었고 더 이상 아시아 문제를 컨트롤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베트남에서 미군을 포함 외국의 군대가 점차 빠져나가고 있었죠. 이때 한국군은 계속 버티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해외 주둔 연장을 계획했었습니다. 이는 전쟁 특수를 더 누리기 위함도 있겠지만 미국 정부에게 더 많은 군사 원조를 받음으로써 군사정부의 군 지지 기반을 확보하기 위함도 있었죠. 또한 다른 동남아 국가였던 캄보디아와 태국의 한국군 파병 계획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는 미국과의 군사적 동맹국의 입지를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미국의 경제적 동맹국 일본을 견제하는 목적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파병한 한국군의 작전은 대부분 미군과의 합동작전으로 단독작전은 비효율적이었습니다. 실제로 늦은 철수 때문에 전쟁 막바지의 전투에서 많은 젊은이들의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이렇게 전쟁이 끝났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베트남 민족 해방의 목적을 이뤘고 공산화까지 성공시켰습니다. 한국은 4월 한국군으로 인해 미국의 중요한 군사적 동맹국이 되었습니다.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는 냉전시대가 끝나고 나서야 정상화되었고 지금의 한국과 베트남의 관계는 최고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한국에서 4월 한국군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